충격적인 일이 옥스퍼드 대학에서 벌어졌습니다. 세계 지성의 심장부에서 열린 국제 강연, 각국의 석학들과 미래 엘리트 학생들이 모인 자리. 강연 주제는 동아시아 문명의 기원. 그리고 그 중심엔 어김없이 일본이 놓여 있었습니다. 누구도 감히 반박하지 않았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이런 강연이 처음이 아니라는 것. 수년간 수많은 나라, 대학에서 이 강의는 늘 통했고 역사는 그렇게 주입되어 왔습니다. 그런데 과연 옥스퍼드에서도 통할 수 있을까요? 그날 기록되지 않은 반전이 시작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라타 히데키입니다. 일본에서 온 역사학 교수죠. 저는 그냥 교수님이 아니라 동아시아 역사와 문화를 아주 잘 아는 사람으로 꽤 유명했어요. 일본 도쿄대학교에서 오랫동안 학생들을 가르쳤고 또 일본의 멋진 문화를 연구하는 중요한 곳의 책임자 역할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은 저를 아시아 역사의 전문가 라고 불러주곤 했죠. 저는 그런 관심이 정말 기쁘고 자랑스러웠습니다. 저는 오랫동안 책을 읽고 옛날 유물들을 보면서 깊이 연구했어요. 그러면서 저는 아주 중요하고도 확실한 사실 하나를 발견했다고 믿게 되었죠. 그건 바로 동아시아의 모든 문화는 일본에서 시작되었다는 생각이었어요. 마치 큰 나무가 땅에 뿌리를 내리고 거기서부터 가지들이 뻗어나가는 것처럼 일본이 동아시아 문화의 튼튼한 뿌리이고 한국이나 중국, 베트남 같은 다른 나라들은 그 뿌리에서 나온 가지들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제 생각에 따르면 한국에 있는 아름다운 옛날 궁궐이나 절도 일본의 옛날 건물을 보고 배운 것이고 한국 사람들이 입는 예쁜 한복도 우리 일본의 옛날 옷인 기모노나 유카타와 비슷한 점이 있다고 생각했어요. 심지어 한국의 특별한 글자인 한글조차도 우리 일본의 가나 문자에서 영향을 받은 부분이 있다고 주장했죠. 물론 한국 사람들의 노력으로 조금씩 달라지긴 했겠지만 기본 바탕은 모두 일본에게서 온 것이라고 굳게 믿었습니다. 저는 이 생각이 틀림없는 진짜 역사라고 확신했어요. 마치 하늘에 해가 뜨고 지는 것처럼 당연한 사실이라고 말이죠. 저는 이렇게 제가 깨달은 진짜 역사를 전 세계 사람들에게 꼭 알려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특히 세계에서 가장 똑똑하다고 소문난 젊은 학생들에게요. 그들이 제가 밝혀낸 일본 문화의 위대함과 동아시아 역사의 진실을 배우고 감탄하는 모습을 상상하면 가슴이 두근거렸죠. 그러던 어느 날 믿기 힘든 기회가 저에게 찾아왔어요. 멀리 영국에 있는 아주 아주 오래되고 유명한 대학교인 옥스퍼드 대학교에서 저에게 강연을 해달라는 초청장이 온 거예요. 와야. 옥스퍼드 대학교는 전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교수님들과 학생들이 모이는 곳으로 유명해요. 그런 곳에서 동아시아 역사를 이야기해달라고 저에게 부탁하다니. 이건 학자로서 받을 수 있는 최고의 영광이었어요. 제 연구와 제 대단한 생각이 드디어 세계 최고의 무대에서 인정받는 순간이라고 생각하니 심장이 정말 터질 듯이 뛰었습니다.
얼마나 기쁘고 설렜는지 몰라요. 강연 날짜가 다가올수록 저는 잠을 설칠 정도였어요. 저는 제 강연을 들은 옥스퍼드 학생들이 모두 눈을 동그랗게 뜨고 정말 그렇구나. 일본이 동아시아 문화의 시작이었네. 한국이나 중국 같은 나라들은 일본에게서 다 배웠구나. 하고 감탄하며 고개를 끄덕일 모습을 상상했습니다. 제 강연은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었어요. 수십 년간 제가 쌓아온 지식과 확신으로 가득 찬 강연이었죠. 마치 역사의 중요한 순간에 제가 서 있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일본 문화의 위대함을 전 세계에 알리는 아주 아주 중요한 임무를 맡은 사람처럼 말이에요. 저는 제가 가진 진실의 힘으로 강당을 가득 채울 거라고 믿었어요. 단 한 명의 학생도 제 생각에 감히 반대하거나 의심할 거라고 상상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제 주장은 너무나 명확하고 제 자료는 충분하며 저는 그만큼 자신만만했거든요. 이날 강연은 제 인생 최고의 순간이 될 거라고 확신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옥스퍼드 대학교의 그 큰 강당 안으로 발을 들여놓았던 순간 이야기를 해볼게요. 문이 열리고 안으로 들어서자 와, 정말 멋진 풍경이 제 눈앞에 펼쳐졌어요. 천장은 아주 높았고 오래된 나무 냄새가 은은하게 났죠. 그리고 제 예상대로 강당 안은 학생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마치 바다처럼 펼쳐진 수많은 젊은 얼굴들이 모두 저를 향해 있었죠. 영국에서 온 금발 학생들, 프랑스에서 온 듯한 세련된 학생들, 독일이나 다른 유럽 나라 학생들, 그리고 저처럼 멀리 아시아나 중동에서 온 학생들까지 정말 다양했어요. 모두들 눈빛이 초롱초롱했고 뭔가를 배우려는 기대감으로 가득 차 보였습니다. 그래, 이들이 바로 전 세계에서 가장 똑똑하다는 젊은이들이야. 이런 곳에서 내 이야기를 들려줄 수 있다니. 저는 다시 한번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그들의 호기심 가득한 눈빛은 마치 제가 들려줄 역사 이야기에 목말라 있는 것 같았어요. 저는 천천히 연단 위로 걸어 올라갔습니다. 발걸음 소리가 쿵쿵 울리는 것 같았죠. 연단 중앙에 있는 마이크 앞에 섰을 때 강당 안은 거짓말처럼 조용해졌습니다. 수백 명의 학생들이 숨죽이고 저를 기다리고 있었죠. 저는 마이크를 잡고 심호흡을 했습니다. 이제 시작이야. 나의 진짜 역사를 세상에 알리는 시간. 제 목소리가 강당에 울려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준비해온 첫 번째 슬라이드를 보여주었죠. 그건 동아시아 지도였고 일본에서 한국, 중국, 베트남으로 굵은 화살표가 그려져 있는 그림이었습니다. 저는 이 그림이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의 전부라고 생각했어요. 여러분, 동아시아 문화의 시작은 바로 일본입니다. 저는 힘주어 말했습니다. 일본은 동아시아 문화의 아주 아주 중요한 뿌리 역할을 해왔습니다.
뿌리에서 영양분을 받아 가지들이 자라나는 것처럼 주변 나라들은 일본이라는 뿌리에서 문화를 받아들이고 발전시켰죠. 저는 제 주장을 뒷받침하는 그림들을 계속 보여주었습니다. 한국의 전통 옷인 한복 사진을 보여주면서 설명했습니다. 자, 이 한복을 보세요. 아름답죠? 그런데 우리 일본의 옛날 옷인 기모노나 유카타와 어딘가 조금 비슷해 보이지 않나요? 옷의 형태나 소매의 모양 같은 것에서 일본 옷의 영향을 받은 부분을 찾을 수 있습니다. 저는 학생들이 고개를 끄덕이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 당연하지. 누가 봐도 비슷한 점이 있으니까. 저는 제 설명이 아주 설득력 있다고 생각했어요. 다음으로는 한국의 옛날 궁궐이나 절의 사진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건물들을 보세요. 지붕에 곡선이나 나무를 짜 맞춰서 건물을 올리는 방식 같은 것에서 일본의 옛날 건축 방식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일본의 건축 기술과 아름다움이 한국으로 전해져서 이렇게 멋진 건물들이 만들어진 것이죠. 저는 학생들의 눈빛을 살폈습니다. 몇몇 학생들은 제 설명에 맞춰 노트에 무언가를 열심히 적고 있었고 또 어떤 학생들은 진지한 표정으로 제 말을 듣고 있었습니다. 계획대로 착착 진행되고 있어. 저는 속으로 쾌재를 불렀습니다. 더 나아가 저는 한국의 옛날 그림이나 공예품 사진을 보여주면서도 비슷한 설명을 덧붙였습니다. 옛날 한국의 화가들도 일본 화풍의 영향을 받아 그림을 그렸고 아름다운 도자기를 만드는 기술도 일본에서 전해진 방식이 바탕이 되었습니다. 물론 이건 제가 가진 생각일 뿐 역사적 사실과는 다를 수 있다는 걸 그때는 몰랐죠. 저는 제 말이 마치 마법처럼 학생들의 머릿속에 쏙쏙 들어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들의 집중하는 표정, 고개를 끄덕이는 모습, 바쁘게 움직이는 펜 소리는 제 강연이 성공적이라는 가장 확실한 증거 같았어요. 저는 제 주장이 완벽하다고 믿었습니다. 이렇게 확실한 증거와 논리를 가지고 이야기하는데 누가 반박할 수 있겠어요? 특히 이렇게 똑똑한 옥스퍼드 학생들이라면 진짜 역사를 바로 이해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강연은 제가 준비한 대로 아주 순조롭게 흘러갔습니다. 제 목소리에는 자신감이 가득했고 제 마음속에는 역시 내가 옳았어. 일본이 동아시아 문화의 중심이야. 라는 뿌듯함이 넘쳐났죠. 강연 초반은 마치 제가 지휘하는 오케스트라처럼 아름다운 하모니를 이루는 것 같았습니다. 모든 것이 제 계획대로 완벽하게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제 강연은 제가 상상했던 것만큼 순조롭고 멋지게 진행되었습니다. 제 이야기와 자료에 학생들은 귀를 기울였고 제 마음속에는 역시 내 생각이 맞아. 나는 진짜 역사를 알고 있어. 하는 뿌듯함이 가득했죠. 드디어 강연이 끝나고 박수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저는 환한 미소를 지으며 학생들에게 고개 숙여 인사했죠. 마치 제가 무대 위 최고의 배우가 된 것 같은 기분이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질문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저는 자신감이 넘쳤습니다. 어떤 질문이든 다 막힘없이 대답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사회를 맡은 분이 앞으로 나와 질문 시간을 시작한다고 알렸습니다.
몇몇 학생들이 손을 들었고 저는 여유롭게 그들을 바라보았습니다. 처음 몇 명의 학생들은 예상했던 질문들을 했습니다. 제 강연 내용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부분이나 일본 문화가 동아시아 다른 나라에 미친 영향에 대한 세부적인 질문들이었죠. 예를 들면 일본의 불교 예술은 한국이나 중국에 어떻게 영향을 주었나요? 라거나 옛날에 일본과 한국 사이에 사람들이 오가면서 어떤 문화를 서로 나누었나요? 같은 것들이었어요. 저는 이런 질문들에 능숙하게 그리고 제 주장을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대답했습니다. 학생들은 제 답변을 듣고 고개를 끄덕이며 만족하는 것 같았습니다. 역시 내 강연은 완벽했어. 다들 잘 이해하는구나. 제 자신감은 점점 더 커졌습니다. 그런데 그때였습니다. 강당 뒤쪽 구석에 앉아있던 한 학생이 조용히 손을 드는 것을 보았습니다. 강연 시작부터 제가 어쩐지 눈길이 갔던 그 학생이었죠. 다른 학생들처럼 들떠 있거나 질문하려고 손을 흔드는 대신 아주 차분하고 진지한 모습으로 손을 들고 있었습니다. 그의 진지한 표정은 강연 내내 변하지 않았어요. 사회자가 그 학생에게 질문할 기회를 주었습니다. 그 학생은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섰습니다. 그의 움직임 하나하나에 강당 안에 수많은 시선이 쏠리는 것을 느꼈죠. 조용했지만 왠지 모르게 당당한 기운이 느껴졌습니다. 그는 저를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재훈이라고 합니다. 한국에서 온 유학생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크지 않았지만 아주 또렷해서 강당 끝까지 잘 들렸습니다. 아, 한국 학생이구나. 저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한국 학생이라면 제 강연 내용에 대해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크죠. 하지만 저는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제 주장은 수십 년간의 연구를 바탕으로 한 것이었고 누구도 쉽게 반박할 수 없다고 믿었거든요. 어떤 반박이든 학문적인 논리로 다 물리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재훈 학생은 질문을 시작했습니다. 아주 예의 바르게 교수님 강연 잘 들었습니다 하고 인사를 먼저 했지만 그의 질문 자체는 마치 예상치 못한 순간에 날아온 날카로운 칼날 같았습니다. 제가 궁금한 게 있습니다. 요즘 한국은 K-팝이라는 노래와 춤으로 전 세계 젊은이들을 열광시키고 스마트폰이나 반도체 같은 아주 발전된 기술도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또 아주 짧은 시간 안에 가난한 나라에서 부유한 나라로 성장했고 국민들이 스스로 지도자를 뽑는 민주주의 나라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현대 한국이 보여주는 대단한 모습들도 모두 일본 덕분이라고 생각하시는 건가요? 그의 질문이 끝나자마자 강당 안의 공기가 갑자기 차갑게 식는 것을 느꼈습니다. 여기저기서 작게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리고 학생들은 서로 눈빛을 주고받았습니다.
분명 평범하거나 예상했던 질문이 아니었습니다. 제가 고대 문화의 영향에 대해 이야기했는데 이재훈 학생은 갑자기 현대 한국의 구체적인 모습들을 들이밀며 제 강연의 핵심 주장을 정면으로 파고들었던 거죠. 제가 생각했던 계획대로 착착. 이 흔들리는 순간이었습니다. 갑작스러운 질문에 저는 아주 잠깐 당황했지만 바로 얼굴에 여유로운 미소를 지었습니다. 학자로서의 체면을 유지해야 했으니까요. 좋은 질문입니다. 저는 침착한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물론 현대 한국의 발전에는 한국인들의 피나는 노력과 똑똑함이 아주 컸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하지만 역사를 아주 넓게 큰 그림으로 보면 모든 문명의 발전은 과거로부터 이어져 온 흐름 안에 있습니다. 한국이 오늘날 그렇게 빨리 발전하고 그런 기술을 만들 수 있었던 바탕에는 예전에 일본에서 전해진 근대 문물이나 앞선 교육 시스템 같은 영향이 있었다고 볼 수 있죠. 문명의 뿌리를 계속 거슬러 올라가면 결국 일본이라는 중요한 원천에 닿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제 설명이 아주 논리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과거의 영향이 현재까지 이어진다는 제 주장은 틀리지 않았다고 믿었죠. 하지만 이재훈 학생의 얼굴은 여전히 굳어 있었습니다. 제 대답에 전혀 만족하지 않았다는 것이 그의 눈빛에 그대로 드러났어요. 그는 계속해서 진지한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았고 무언가를 더 이야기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직감적으로 느꼈습니다. 아, 이 학생 오늘 제 강연을 그냥 듣고 넘어갈 생각이 없구나. 만만치 않은 상대를 만났구나. 강연장의 긴장감은 점점 더 높아지고 있었습니다. 이재훈 학생은 제 대답에 전혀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진지한 표정은 그대로였고 그는 다시 저를 똑바로 바라보며 입을 열었습니다. 이번 질문은 저를 더 깊은 생각에 빠지게 만들었습니다. 교수님, 좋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한글이라는 글자는 어떻게 설명하실 건가요? 한글은 누가 언제 왜 만들었는지 역사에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상의 어떤 글자보다도 배우기 쉽고 과학적이라고 알려져 있고요. 그리고 한국에만 있는 온돌이라는 따뜻하게 바닥을 데우는 난방 방식이나 김치 같은 특별한 음식 문화는요? 이런 한국만의 아주 독특한 문화들도 모두 일본의 영향으로 만들어진 거라고 봐야 할까요? 이재훈 학생이 하나씩 구체적인 한국의 특징을 이야기할 때마다 저는 점점 더 당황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글? 그건 우리가 쓰는 한자나 가나 문자와는 분명 다르지. 온돌? 김치? 그런 건 일본에 없는데. 제 머릿속이 복잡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강연에서 예로 들었던 한복이나 옛날 건물들은 어딘가 비슷한 점이 있다고 얼버무릴 수라도 있었지만 한글처럼 창제 원리가 명확하고 온돌이나 김치처럼 한국에만 있는 것들은 제 일본 영향론으로 설명하기가 너무 어려웠습니다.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망설여졌죠. 저는 겨우 입을 열어 문화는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것이지만 이라며 애매하게 이야기하려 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강당 안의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학생들이 더 이상 조용히 앉아있지 않았어요. 여기저기서 작게 와 하는 감탄사나 맞아 맞아 하는 듯한 속삭임이 들렸죠. 몇몇 학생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이재훈 학생의 말에 공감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제 눈앞에 앉아있는 여러 학생들이 새로 손을 들기 시작했습니다. 하나, 둘, 셋. 점점 더 많은 손들이 올라왔죠. 이제 질문은 이재훈 학생 한 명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프랑스에서 온 한 여학생이 손을 들고 말했습니다. 교수님, 저는 한국이 아주 짧은 시간 안에 경제적으로 엄청나게 발전해서 부유해지고 동시에 국민들이 투표로 나라를 이끄는 자유로운 나라 민주주의를 만들었다는 이야기에 정말 감동받았습니다. 다른 나라에서는 경제 발전만 하거나 민주주의만 이루는 것도 아주 어려운데 한국은 두 가지를 동시에 해냈어요. 이런 한국의 특별한 발전도 모두 일본의 영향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강당 안에서는 작게 풋 하는 웃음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민주주의 같은 것을 문화적 영향이라고 보기 어렵다는 뜻이었겠죠. 저는 얼굴이 조금 화끈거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집트에서 온 것처럼 보이는 언어학을 공부한다는 한 학생도 질문했습니다. 저는 언어학을 공부하는데 한국의 한글은 세계 문자 중에서 정말 독특하고 뛰어난 글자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글자가 만들어진 원리도 아주 과학적이고요. 유네스코에서도 세계 기록 유산으로 지정할 만큼 그 독창성을 높이 평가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저는 한글이 일본 문자나 다른 아시아 문자들과는 완전히 다른 체계를 가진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그는 저의 한글에 대한 주장을 정면으로 반박했습니다. 이런 언어 전문가까지. 저는 더 이상 얼버무릴 수가 없었습니다. 영국 학생 하나는 한국의 최신 기술에 대해 물었습니다. 교수님, 저는 한국의 인터넷 속도나 스마트폰 기술이 세계 최고 수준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전자정부 시스템이나 코로나19 때 방역 시스템처럼 나라를 운영하는 방식도 아주 똑똑하고 효율적이라고 들었어요. 이런 현대적인 기술과 시스템도 예전 일본 문화의 영향이라고 봐야 할까요? 아니면 한국 사람들이 스스로 노력해서 만든 결과일까요? 질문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졌습니다. 학생들이 이야기하는 한국의 모습은 제가 강연에서 설명했던 일본에게서 문화를 받아들인 나라와는 너무 달랐습니다. 그들은 한국의 역사와 문화뿐만 아니라 현대 한국의 경제, 기술, 사회 시스템에 대해서도 저보다 더 잘 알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점점 더 궁지에 몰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어떤 질문에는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전혀 떠오르지 않았고, 어떤 질문에는 제 대답이 스스로 생각해도 설득력이 없다고 느껴졌습니다. 제 대단한 생각이 학생들의 날카로운 질문 앞에서 조금씩 부서지는 것 같았죠. 등에서는 식은땀이 흘렀고 얼굴은 뜨거워졌습니다.
제 심장은 불안하게 쿵쾅거렸습니다. 강당 안의 분위기는 제가 처음 기대했던 존경심 가득한 분위기가 아니라 마치 제가 시험대에 올라선 것 같은 긴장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제 완벽했던 강연 계획이 완전히 어긋나기 시작한 순간이었습니다. 이재훈 학생과 다른 학생들의 질문은 계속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이제 더 이상 저를 곤란하게 만들려는 공격적인 질문이라기보다는 자신들이 알고 있는 한국의 대단한 점들을 저에게, 그리고 강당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이야기해주고 싶어 하는 것처럼 느껴졌죠. 제가 듣고 있는 것은 단순한 질문이 아니라 한국이라는 나라가 가진 특별한 힘에 대한 증거들이었습니다. 이재훈 학생이 다시 마이크를 잡았을 때 저는 그를 조용히 바라보았습니다. 그는 여전히 차분했지만 그의 목소리에는 확신이 가득했습니다. 그는 제가 한글에 대해 이야기했던 것에 대해 다시 설명했습니다. 교수님, 한글은 그냥 갑자기 생긴 글자가 아닙니다. 한국의 아주 훌륭한 왕이었던 세종대왕께서 직접 백성들이 글자를 몰라 답답해하는 것을 보고 만드셨습니다. 백성들이 자기 생각을 쉽게 쓰고 읽을 수 있도록 말이죠. 우리나라 말이 다른 나라 중국과 달라서 글자로 통하기 어렵기에 새로 28글자를 만드노니. 세종대왕은 이렇게 분명한 이유를 밝히고 한글을 만드셨습니다. 이건 한국의 말과 문화가 다른 나라와 다르다는 것을 알았고, 그래서 한국만의 글자를 스스로 만들었다는 아주 중요한 사실입니다. 그의 설명은 제 머릿속에 콕 박혔습니다. 세종대왕. 백성을 위해 글자를 만들었다. 다르다는 것을 알았다. 제가 예전에 대충 다른 글자의 영향이라고 생각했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한국만의 뚜렷한 창조 이야기였습니다. 한글이 얼마나 과학적이고 배우기 쉬운 글자인지에 대한 다른 학생의 이야기까지 더해지자 저는 한글이 단순히 어떤 글자를 따라한 것이 아니라 한국 사람들이 스스로의 힘으로 만든 정말 특별한 발명품이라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 생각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재훈 학생은 한국의 또 다른 독특한 문화들도 이야기했습니다. 교수님께서 한국의 건물이나 옷이 일본과 비슷하다고 하셨지만 한국에는 온돌처럼 일본에는 없는 아주 특별한 난방 방식이 있고 김치처럼 한국 사람들의 삶에 아주 중요한 고유한 음식 문화가 있습니다. 한국의 옛날 그림이나 도자기들도 일본의 것과는 다른 한국만의 독특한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다른 나라의 문화를 받아들인 것을 넘어선 한국 사람들이 스스로 생각하고 발전시켜온 문화입니다. 다른 나라에서 온 학생들도 이재훈 학생의 이야기에 힘을 실어주었습니다. 아까 경제와 민주주의에 대해 질문했던 학생은 말했습니다. 맞아요. 한국은 예전에 아주 가난했지만 몇십 년 만에 세계에서 가장 잘 사는 나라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군사 지도자가 나라를 다스리던 때도 있었지만 국민들이 용감하게 나서서 스스로 자유로운 나라를 만들었습니다. 이런 놀라운 변화는 다른 나라에서 문화를 조금 가져왔다고 해서 가능한 게 아닙니다. 이건 한국 사람들만이 가진 대단한 용기, 노력, 그리고 우리 스스로 해낼 수 있다는 강한 믿음이 있었기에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의 목소리에는 한국의 이런 모습에 대한 존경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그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더 이상 예전처럼 나는 틀리지 않았어라고 고집할 수 없었습니다. 학생들은 제가 준비했던 역사책 속의 오래된 이야기들을 넘어 현대 한국이 보여주는 생생한 증거들을 제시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일본이 뿌리이고 한국은 가지라고 생각했던 것은 너무 단순한 생각이었구나 하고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문화는 한쪽에서 다른 쪽으로만 흘러가는 물이 아니라 서로의 강점을 배우고 영향을 주고받으며 함께 자라나는 나무와 같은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된 거죠. 그리고 한국이라는 나무는 일본과는 다른 그들만의 아주 튼튼한 뿌리를 가지고 스스로 아름다운 잎을 피우고 열매를 맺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강당 안은 더 이상 제가 일방적으로 강연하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학생들은 적극적으로 자신들의 생각을 이야기했고 저는 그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며 많은 것을 배우고 있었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학생들이 한국에 대해 잘 알고 있었고 한국이 이룬 성과들을 존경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 평생의 연구 방향이 흔들리는 순간이었지만 이상하게도 불편함과 함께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된 기쁨 그리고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한 존경심이 제 마음속에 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은 제가 단순히 일본 문화를 받아들인 나라라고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특별하고 대단하며 스스로의 힘이 강한 나라였습니다. 저는 학생들이 제시하는 한국만의 독창성과 성취 앞에서 제 주장이 얼마나 좁고 편향되었는지 깨달았습니다. 제 얼굴의 열기는 가라앉았고 대신 저는 진지한 표정으로 그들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었습니다. 강연의 마지막이 다가오고 있었고 저는 이 자리에서 제가 무엇을 배웠는지 그리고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새로운 시각을 갖게 되었다는 것을 이야기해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제가 오랫동안 믿어왔던 생각이 바뀌는 것은 쉽지 않았지만 옥스퍼드의 학생들 덕분에 저는 더 넓은 세상을, 더 넓은 역사를 보게 된 것입니다. 제 마음속에 복잡한 생각들이 정리가 되기 시작했을 때 사회자가 강연의 마지막 순서라고 알렸습니다. 그는 마지막으로 질문이나 의견을 이야기할 사람을 찾았죠. 그때 강당 뒤쪽에서 조용히 손을 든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재훈 학생이었습니다. 모든 학생들의 시선이 다시 그에게 쏠렸습니다. 저 역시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이재훈 학생은 다시 한번 자리에서 일어섰습니다. 그의 표정은 여전히 차분했지만 그의 눈빛은 전에 없이 단호하고 빛났습니다. 그는 마이크를 잡고 강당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향해 이야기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그의 말에는 어떤 힘이 느껴졌습니다. 교수님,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분들 덕분에 저는 많은 것을 배우고 느꼈습니다. 그는 이렇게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이 생각하는 역사의 모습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문화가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다는 것을 부정하지 않습니다. 한국도 옛날부터 다른 나라들과 교류하며 많은 것을 배우고 받아들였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는 이어서 말했습니다. 각 나라와 민족은 자신들만의 고유한 생각과 노력으로 특별한 문화와 역사를 만들어 나가는 힘이 있습니다.
한국은 다른 나라와 교류하면서도 한국만의 색깔을 지키고 한글처럼 세상에 없던 새로운 것을 창조해냈습니다. 그리고 현대에 와서는 경제적으로 성장하고 자유로운 나라를 만들고 첨단 기술을 발전시키는 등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놀라운 성취를 이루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점점 더 힘이 실렸습니다. 이것이 바로 한국의 역사입니다. 다른 나라의 영향을 인정하면서도 한국만의 특별한 창의성과 스스로 발전하는 힘을 함께 인정하는 것이 역사를 바라보는 가장 올바르고 균형 잡힌 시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의 마지막 말은 마치 강당 전체에 울려 퍼지는 메시지 같았습니다. 이재훈 학생의 이야기가 끝났을 때 강당 안에는 아주 짧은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여기저기서 박수 소리가 터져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몇몇 학생들이 시작했는데 금세 강당 전체로 퍼져나갔습니다. 우레와 같은 박수 소리가 강당을 가득 채웠습니다. 학생들은 저를 보고 박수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용감하게 자신의 생각을 이야기한 이재훈 학생에게 박수를 보냈고 서로 다른 생각이 부딪히며 함께 배우는 이 귀한 시간 자체에 박수를 보냈습니다. 저는 연단 위에서 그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처음에는 왜 나한테 박수 안 치지? 하고 아주 잠깐 자존심이 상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내 깨달았습니다. 이 학생들은 제 명성이나 권위에 박수친 것이 아니라 진실을 향해 나아가는 용기와 논리에 박수친 것이라는 것을요. 진짜 지성이 모인 곳에서는 누가 얼마나 유명한가 보다 누가 얼마나 진실에 가까운 이야기를 하는가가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회자가 다시 마이크를 잡고 강연을 마무리했습니다. 오늘 아라타 히데키 교수님의 귀한 강연과 이재훈 학생을 비롯한 청중 여러분의 열띤 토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학문은 이렇게 다양한 시각이 만나 발전하는 것입니다. 강연이 완전히 끝났음을 알리는 말이었습니다. 학생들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저는 연단 위에서 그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이재훈 학생에게 다가가 그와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주변에는 학생들이 모여들었죠. 반면 저에게 다가와 질문을 하거나 이야기를 나누려는 학생은 거의 없었습니다. 강연자로서 이런 경험은 처음이었습니다. 조금은 씁쓸했지만 이상하게도 불편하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마음이 가벼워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저는 짐을 정리하고 서둘러 강당을 빠져나왔습니다. 호텔로 돌아가는 택시 안에서 저는 창밖을 보며 하루 동안 있었던 일들을 곱씹어 보았습니다. 제가 평생 옳다고 믿었던 일본이 뿌리이고 한국은 가지라는 생각이 산산이 부서진 하루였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마음이 홀가분했습니다. 마치 얼어붙었던 생각이 학생들의 따뜻하고 날카로운 질문 덕분에 녹아내린 것 같았습니다. 저는 이재훈 학생을 떠올렸습니다. 그의 차분했지만 단호했던 눈빛, 그리고 논리적으로 한국의 특별함을 이야기하던 목소리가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그는 제가 틀렸다고 비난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자신이 알고 있는 한국의 진짜 모습을 존중심을 담아 이야기했을 뿐입니다. 저는 그의 품격과 한국이라는 나라가 가진 스스로의 힘에 진심으로 감탄했습니다.
옥스퍼드에서의 강연은 제게 큰 충격이었지만 동시에 아주 중요한 깨달음을 준 선물이었습니다. 저는 제가 너무 좁은 시야로 역사를 보고 있었다는 것을 인정했습니다. 한국은 단순히 일본에게서 문화를 받아들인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그들만의 고유한 생각과 창의력으로 자신들만의 멋진 역사와 문화를 만들어 왔고, 현대에는 그 어떤 나라보다 빠르게 발전하며 세계에 큰 영향을 주는 스스로의 힘이 강한 나라였습니다. 저는 제 강연 내용을 바꿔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앞으로는 일본 문화만 대단하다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이 가진 고유한 아름다움과 한글처럼 스스로 창조해낸 놀라운 문화 그리고 경제 발전과 민주주의 같은 현대에 빛나는 성취들에 대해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것이 역사를 더 올바르고 풍성하게 이해하는 길이라는 것을 옥스퍼드의 똑똑한 학생들 덕분에 배웠으니까요. 그날의 강연은 제 자존심에는 상처를 남겼지만 제 생각의 틀을 깨고 더 넓은 세상을 보게 해준 소중한 경험이었습니다. 저는 이제 한국이라는 나라를 단순히 영향을 받은 나라가 아니라 스스로 빛을 내는 나라로 존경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한국의 멋진 이야기들을 전 세계에 알리는 일에도 힘을 보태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답니다. 오늘의 감동 사연은 재미있으셨나요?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